26부. 마지막 한 장은 누굴 그리지? 씬 넘버 1. 수연 집. 괄호. 작은 창고 혹은 구석. 저녁. 박스 안에 들어있는 포트폴리오. 그 안에서 새어나오는 빛. 마이클 2. 나도 한번 꺼내볼걸. 씬 넘버 2. 도로 마이클 차. 저녁. 마이클 운전 중이고 보조석에 앉은 수연은 본인이 그린 디자인과 마이클의 예전 디자인을 계속 보고 있다. 수연. 정말 볼수록 비슷해. 마이클. 저게 디자인이야. 비비안이 싫어해서 발표한 적은 없어. 수연. 그걸 누가 알고 그 학생 누굴까? 마이클. 가보면 알겠지. 속도를 내면서 운전을 하는 마이클. 씬 넘버 3. 수연 집. 저녁. 문이 열리고 급하게 들어오는 마이클과 수연. 수연 들어오자마자 구석으로 가서 박스를 꺼내온다. 박스 안에 들어있는 학생의 포트폴리오. 마이클. 박스 안에 포트폴리오를 꺼내서 급하게 펼쳐본다. 앞장부터 넘겨보는 마이클. 남녀가 쳐다보고 있는 형식의 포트폴리오. 여자 옷이 수연이 그린 것과 거의 비슷하다. 수연. 어때? 난 그냥 평범해 보였어. 마이클. 자세히 보니까 butterfly 부분만 빼곤 나랑 조금 달라. 몇 장을 더 넘겨보는 마이클. 남녀가 두 명씩 커플로 나오는 포트폴리오. 그걸 제외하면 상당히 평범하다. 끝까지 보는 마이클. 제일 마지막 두 장은 백지로 비어있다. 마이클. 왜 그리다 말았지? 수연. 난 끝까지 안 봤는데. 원래 이래? 마이클. 아니, 미완성을 주진 않지. 그건 기본이야. 수연. 이상하다. 마이클 포트폴리오를 다시 쳐다보다가 몇 장을 또 넘긴다. 그리고 다시 이리저리 돌리면서 쳐다보는 마이클. 수연. 왜? 마이클. 이거. 괄호 막 넘겨서 앞으로. 나랑 너야. 이거 봐. 우리 지금까지 있었던 일이야. 수연과 마이클 첫 장부터 하나씩 본다. 한 장씩 넘길 때마다 실제 화면이 보였다가 다시 포트폴리오로 변환. 디자인 1. 서로 마주보고 놀라는 표정의 남녀.
5부 씬 넘버 7. 병원 화장실. 오전. 서로 얼굴을 보고 놀라는 마이클과 수연. 디자인 2. 서로 어깨동무를 하며 쳐다보는 남녀. 13부 씬 넘버 9. 수연집 옥상. 저녁. 옥상에서 술을 마시는 마이클과 수연. 디자인 3. 레드카펫에 선 남녀. 14부 씬 넘버 1. 레드카펫 저녁. 레드카펫에서 멋있게 등장하는 마이클과 수연. 디자인 4. 남자는 서 있고 여자는 앉아서 남자를 쳐다본다. 23부 씬 넘버 8. 쇼핑 거리. 오전. 수연을 찾아온 마이클. 디자인 5. 서로 가까이 키스할 듯 서 있는 남녀. 24부 씬 넘버 9. 고급 레스토랑 창가 자리. 오후. 서로 쳐다보면서 키스하는 마이클과 수연. 넘기면 백지가 되는 포트폴리오. 마이클.
전부 다 커플 디자인이야.
수연. 우리 하루에 2명씩 사라졌어. 마이클. 괄호 백지가 2장이다.
남녀 2명, 여자 2명. 우리가 그리는 그대로 돌아오는 걸까?
핸드폰 시계를 보니 밤 10시가 넘었다. 수연.
시간이 없어. 빨리 해보자.
마이클.
펜, 펜만 있으면 돼.
마이클은 식탁에 앉아서 그림을 그릴 준비를 하고 수연은 책장에서 펜하고 디자인 용품을 가져온다. 디자인하는 사람들이 쓰는 전문 도구. 마이클.
너 이거.
수연. 나도 연습했어. 혹시 몰라서. 근데 흉내도 못 내겠더라. 마이클 수연을 보면서 대견하게 한번 웃고 펜을 하나 집는다. 비어있는 포트폴리오에 디자인을 하려는데. 마이클.
누구부터 하지?
수연. 헨리랑 희수. 마이클이 직접 백지에 디자인을 시작한다. 멋지게 디자인을 완성하는 마이클. 선을 거침없이 그려가면서 헨리와 희수를 그리는 마이클. 스케치를 마무리를 하고 컬러펜을 들고 컬러를 칠하는 마이클. 수연은 그런 마이클을 처음 본다. 장난치고 허술한 모습이 아닌 디자이너로 집중해서 그림을 그리는 마이클.
마이클의 모습을 지그시 쳐다보는 수연. 수연의 눈에 그런 마이클이 멋있다. 마이클의 디자인이 거의 완성되었다. 두 사람이 뒤돌아서 부딪히는 디자인. 디자인을 앞에 놓고 마이클과 수연 같이 동시에 쳐다본다. 씬 넘버 4. 번화가, 저녁. 씬 넘버 3의 마이클의 디자인에서 자연스럽게 화면 전환. 똑같은 포즈로 길에서 서로 등이 부딪히는 헨리와 희수. 옷도 마이클이 디자인한 옷처럼 입었다. 헨리.
죄송합니다.
희수.
네, 저도요.
인사를 하는 헨리와 희수. 고개를 숙였다가 서로 얼굴을 빤히 보고 희수는 헨리를 보고 첫눈에 반했다. 희수. 혹시 저희 어디서... 헨리.
아니요.
헨리 얼른 뒤돌아서 반대쪽으로 걸어간다. 뒤에서 아쉬운 표정으로 헨리를 쳐다보는 희수. 이때 울리는 헨리의 전화. 마이클이다. 헨리.
형, 나 이상한 여자가 느끼하게 쳐다봐.
헨리 뒤돌아서 보면 가만히 헨리를 쳐다보고 있는 희수. 마이클 2.
헨리, 헨리 맞아?
헨리.
왜? 나 무서워.
씬 넘버 5. 수연 집. 저녁. 전화를 하는 마이클. 수연도 놀란 표정으로 마이클을 본다. 마이클.
야, 그만 놀고 집에 빨리 들어가.
이때 울리는 수연의 핸드폰. 핸드폰을 보면 희수다. 수연.
여보세요?
씬 넘버 6. 번화가. 저녁. 헨리의 뒷모습을 보면서 전화를 하는 희수. 희수. 나 운명의 남자를 만난 것 같아. 너무 귀여워. 희수는 계속 헨리에게 정신이 팔려있다. 희수. 여보세요? 듣고 있어? 씬 넘버 7. 수연 집. 저녁. 전화를 받고 있는 수연. 말을 제대로 잇지 못하고 약간 눈물이 글썽. 마이클은 그런 수연의 어깨를 조용히 감싸준다. 수연. 나 너한테 할 말이 너무 많아. 씬 넘버 8. 번화가 저녁. 희수. 일단 이야기는 나중에 듣자. 끊어. 희수 전화를 끊고 헨리 쪽으로 뛰어간다. 쫓아오는 희수를 보고 놀라서 도망가는 헨리. 그런 희수는 쫓아가서 말을 걸고 헨리는 뿌리치고 또 도망간다.
씬 넘버 9. 수연집. 저녁. 전화를 끊고 가만히 서 있는 수연. 어깨를 감싸주고 있는 마이클에게 기댄다. 수연. 진짜 잘 되었다, 그치? 마이클.
헨리 목소리도 씩씩하더라.
수연. 괄호 눈물 닦고. 이제 나머지 한 장도. 마이클이 수연을 잡는다. 수연 쳐다보며. 마이클.
이거 마지막 한 장이야. 여기 예린하고 그 친구 그리면 우리까진 안 될지도 몰라.
수연. 다 돌아왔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마이클.
혹시 모르니까 예린이랑 너랑.
수연. 아니야. 너랑 예린이랑, 아니, 너랑 영숙 씨랑 어떡하지? 마이클.
다 나 때문이었잖아. 나 하나 벌 받으면 돼.
수연. 하필 너랑 나랑 이유가 있겠지. 빨리, 시간 얼마 안 남았어. 마이클과 수연 서로 애틋하게 쳐다보고 마이클 식탁에 앉아서 나머지 한 장의 그림을 그린다. 그런 마이클을 쳐다보는 수연. 괄호 점프. 그림을 완성한 마이클. 포트폴리오를 닫는다. 두 사람의 그림은 보여주지 않음. 마이클.
이제 진짜 둘만 남았네.
수연. 잘 돌아왔겠지? 마이클.
유진이랑 헤어지라고 말해줘야 되는데 남자 보는 눈이 그렇게 없어서.
서로 쳐다보면서 웃는다. 마이클은 수연의 얼굴을 빤히 쳐다보고 수연은 마이클이 쳐다보니까 민망하다. 수연. 왜 빤히 쳐다봐? 마이클.
넌 날 왜 만나고 싶었어? 그걸 말 안 해줬잖아.
수연. 아, 그거 고맙다고 인사를 하려고. 괄호 마이클을 보며. 고마웠어. 덕분에 못 해본 것도 해보고 살도 빼주고 계약 잘 지켜줘서. 마이클.
계약은 지키라고 있는 거야.
12시가 거의 다 되어 간다. 서로 시계를 쳐다보고 웃는 두 사람. 서로의 눈을 쳐다보는 두 사람. 천천히 가까워지고 서서히 입을 맞추는 두 사람. 시계는 12시 정각을 알리고 키스하던 두 사람을 보여주다가 옆에 놓여있는 포트폴리오로 화면이 옮겨간다. 서서히 사라지는 두 사람. 수연 NA. 신데렐라는 12시 종소리가 울리면 혼자 집으로 돌아간다. 그러면 왕자는 유리구두를 가지고 신데렐라를 찾아 나선다. 하지만 트루사이즈 신데렐라인 나는 12시 종소리와 함께 왕자도 데리고 사라졌다. 유리구두 따윈 필요 없으니까.
우린 어디로 사라졌을까? 영수씨와 예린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을까? 그리고 이 포트폴리오를 준 학생은 누구지? 엔딩.